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엔티티 79 나이트메어는 백룸 위키가 아닌 팬덤 위키의 entity이며 크기나 생김새, 지능 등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는 검은색 형체를 가진 entity입니다. 모든 나이트메어는 극도로 위험한 존재이며 모든 개체들이 총이나 칼 같은 흔히 인간이 무기로 사용하는 것에 대한 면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나이트메어의 개체들이 위험한 것을 제외하더라도 각 개체들마다 크기, 지능, 위험도 등이 전부 다 다릅니다. 일반적인 나이트메어는 213cm 정도 되는 큰 키를 가진 사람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 중에서도 하위 개체들은 네 발로 움직이며 지능이 그리 높지 않습니다. 나이트메어들은 대부분이 칠흑과 같이 어둡고 정상적인 말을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서식지에 대한 적응력 때문일까요? 몸 전체 혹은 뼈를 진동시키거나 근육을 빠르게 움직여 특정 주파수를 생성해내고 그것으로 대화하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서식지인 레벨 테러드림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나이트메어들은 두 개의 하얗게 빛나는 눈이 있습니다만 대부분이 그런 것이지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일부는 다른 개체들과 다르게 입이 있거나 눈이 두 개 이상이거나 개체별로 세세한 부분은 다릅니다. 그리고 불행 중 다행이라고 해야 할까요? 나이트메어들은 이들의 서식지인 레벨 테러드림스에서만 발견되고 있습니다만 몇몇의 개체들이 이 레벨을 빠져나와 다른 레벨로 향했는지 알 수 없으며 계속해서 추적 중에 있습니다. 엔티티 79 나이트메어들은 시야의 가장자리에서부터 보이기 시작할 것이며 빠른 속도로 속삭이는 듯한 소리들로 생존자들을 미치게 하여 생존자를 손쉽게 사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생존자가 레벨 테러드림스에 들어오고 약 10분 정도가 지나면 나타나기 시작하는데요. 만약 생존자가 나이트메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거나 무시한다면 이들은 생존자를 더 빨리 공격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들은 사람의 공포심이 커지면 커질수록 행복해하는 것으로 보여졌고 그 공포심을 느낀 나이트메어들은 대부분이 웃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고 합니다. 그럼 각 개체들의 특징과 생존 가이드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Basic Nightmare, 개체번호 79-A, 위험도 4. 말 그대로 나이트메어 개체의 기본형입니다. 두 개의 빛나는 하얀 눈을 가지고 있고 마른 체형에 2m 정도 되는 키와 두 다리 서 있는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이들은 총기류에 대한 저항력이 굉장하지만 칼이나 날카로운 것에 대해서는 저항력이 없기 때문에 이들을 마주하고 싸울 수 있는 무기를 고를 수 있다면 칼 같은 것으로 공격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들을 공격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우며 이유는 이들의 속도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빠르며 이들이 우리를 공격하려고 마음만 먹는다면 1초 미만에 정말 찰나와 같은 순간에 우리의 목숨을 빼앗아갈 것입니다. 베이직 나이트메어를 만난다면 가능한 그들의 눈을 쳐다보고 당황하지 말고 무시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레벨 테러 드림스의 문을 열고 나가야 합니다. 긴 칼 같은 것이 손에 있다면 그들의 머리를 재빨리 잘라버리십시오. 하지만 마지막 상황이 아닌 이상 이 방법은 절대로, 절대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비스트 나이트메어 개체번호 79-B, 위험도 5. 비스트 나이트메어는 곰, 늑대, 호랑이 등과 같이 크고 육식동물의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 nightmare들은 레벨 테러 드림스의 깊은 곳에서만 나타납니다. 그리고 Blood Moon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도 나타나죠. 비스트 나이트메어는 베이직 나이트메어와 비슷한 지능을 가졌지만 야수의 몸과 특유의 살인 본능 때문에 더욱 위험한 개체로 분류됩니다. 비스트 나이트메어는 공격을 하기 전에 몸을 숨기고 있기 때문에 이들이 공격하기 전까지는 육안으로 미리 식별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다만 공기의 진동을 이용하여 야수의 포효와 비슷한 소리를 내기 때문에 청각을 곤두세운다면 이들을 피해갈 수 있습니다. 공격적인 성향을 드러내기 전에 큰 소리로 소리를 지르면 겁을 먹고 도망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을 무시하거나 빠르게 움직이는 행동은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크기가 작은 비스트 나이트메어들은 강한 빛에 위축되지만 빛이 사라지면 엄청난 공격성을 드러내며 이들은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죽일 수 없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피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어렉너드 나이트메어 개체번호 79-D, 위험도 6. 어렉너드 나이트메어는 어떤 수단과 방법을 써서라도 마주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들은 마주침과 동시에 공격을 하며 한낱 인간이 죽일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이들은 최소 16m로 굉장히 거대하며 8개의 눈으로 쳐다보면 그 눈과 마주하는 사람을 얼어붙게 만들고 그 상태로 계속해서 쳐다보면 끔찍한 환상을 보게 할 수 있습니다. 어렉너드 나이트메어는 nightmare 개체들 중에서 상위 등급에 속하며 모두 사람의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개체들과는 다르게 공기의 진동을 이용하지 않고 텔레파시와 비슷한 것으로 다른 nightmare 개체들과 소통합니다. 더욱 끔찍한 것은 이들에 의해서 작은 상처라도 나면 독성분 때문에 2분 안에 조치를 안 하면 마비 증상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조치는 상처 부위를 아몬드 워터로 충분히 씻어내는 것만으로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발견한다면 어두운 곳이나 구석진 곳에 숨지 마십시오. 이들은 그런 곳에 자신의 알을 낳고 새끼거미들의 먹이가 될 것입니다. 이 외에도 다른 나이트메어의 개체들이 존재하지만 현재 연구가 미흡하거나 충분한 자료가 없기 때문에 추후 기회가 된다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nightmare entity는 인간의 공포심을 먹고 행복해한다고 했는데요. 마치 인간의 공포심을 먹고 자라나는 어둑신이와 유사하지 않나 싶습니다. 어쩌면 우리나라 토종귀신이 백룸에 있는 걸지도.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미스테리 세모미였습니다.